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같이 찬양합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이 시간 우리 예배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이 새벽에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그 말씀이 내게 생명인 줄 믿사오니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며 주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이제 명절에 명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님, 이렇게 가족들이 온 가족들이 모이는 이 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일상 가운데 깨어지지 않는 하나님을 예배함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원하는 뜻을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시며 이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을 전한 자 듣는 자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원하신 하나님의 영광된 은혜로 우리를 채워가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데리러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어, 오늘은 함께하는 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창세기 삼십구 장 어, 요셉 이야기를 통하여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요셉을 향하여서 성경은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형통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 모습과는 요셉이, 요셉이 처해져 있는 환경이 너무도 다릅니다. 어, 형들이 동생을 죽이려다가 마음을 바꿔서 동생을 노예로 팔아버렸고, 애굽에 가서도 오해를 받고 감옥에도 갔고, 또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길을 요셉은 계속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을 향하여 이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의 의미와는 그리고 모습과는 다른 걸음을 걷고 있는 요셉을 향하여서 형통, 성경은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형통의 의미와 우리가 흔히 생각하고 또 사전적인 의미로 어, 알 수 있는 형통의 의미와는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음을 요셉을 통하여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형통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형통의 의미는 내 삶의 주권을 하나님께 가지고서 이끌어 가심을 인정하고 이 이끄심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형통이라고 하는 요셉의 삶을 통하여 우리에게 드러내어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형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이게 잘 되고 저것도 성공하고 많은 것들이 이루어가는 것들, 이런 것이 성공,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의 의미를 갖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주권을 하나님께서 쥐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가시는데 이끌려가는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형통한 삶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이 형통한 삶이라고 하는 이 걸음은 누구나 걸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붙들려야 합니다. 하나님께 붙들릴 수 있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인 것을 믿는 믿음이 있을 때 그 하나님께서 그를 이끌어가는 것을 느낄 수 있고 볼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들 지금 이 예배 가운데, 이 말씀 가운데 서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형통한 사람이 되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이 시간, 이 새벽에 초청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듣게 하셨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형통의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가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형통의 의미를 아는 자로 우리가 걸어가기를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계시고 또 우리를 그렇게 붙들어서 인도하고 계심을 우리는 믿는 믿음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걸음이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계시고 나 스스로도 하나님이 붙드시고 계심을 믿고 순종하며 살아가기에 그런 믿음이 있는 자의 삶은 형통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고 믿는 믿음 가운데 있다면 주님이 우리의 구주가 되셔서 그 구주 되신 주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 우리가 그 말씀에 아멘입니다 라고 걸어가는 지금의 이 순간이 우리는 형통하며 살아가는 순간임을 우린 잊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주님은 우리가 지금 형통한 삶으로 어, 이끌어가고 계심을, 그리고 그렇게 형통한 삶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음을 아는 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처럼 하나님이 아닌 성경의 말씀이 아닌 다른 곳에서 이것이 형통해 저것이 형통해라고 하는 그 의미들에 주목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셉의 삶을 통하여서 보여주고 계시는 형통이라고 하는 삶의 의미가 무엇인지 깨달아 알고 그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이 삶의 모습이 형통한 삶이란 사실을 우리가 알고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십구 장을 통하여서 우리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읽었지만 이 요셉의 모든 생애를 거쳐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요셉을 이끄시고 계심이 우리의 이끄심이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형통의 삶이 되어진 걸 우리가 믿기를 주님은 원하시고 계십니다. 요셉의 삶이 그러했습니다. 그의 삶은 고난과 이겨냄의 연속의 삶이었습니다. 계속해서 힘이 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가 함께 하심으로 그에게 주신 말씀대로 그가 건짐받게 됩니다. 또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를 건져내십니다. 계속해서 반복되는 어려움과 건져냄 가운데서 요셉은, 그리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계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이 고난과 그리고 고난을 이겨내게 만드신 그 상황이 반복됨을 통하여서 요셉은 확신했습니다. 비록 자신은 애굽으로 팔려왔고 애굽으로 팔려와서도 또 오해를 받았고 오해를 받았기 때문에 감옥에 갇혔고 감옥에 갇혀서 꿈을 해석해 줬지만 여러 가지 일건들이 풀리지 않았지만 계속해서 어디에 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보여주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 때문에 다른 이들과는 다른 걸음을 걷게 되는, 믿음의 걸음을 걷게 되는 요셉은 확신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주신 꿈을 잊지 않으시며 그리고 그 잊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가고 계시기에 나는 환경에 먹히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으로 서 있는 믿음 가운데 요셉이 살아갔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함께하는 형통함을 살아가고 있었던 요셉은 날마다의 매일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식했습니다. 하나님 손에 붙들려 있다는 사실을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 손 안에 붙어있지 않았다면 넘어질 만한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 그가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나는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함으로 말미암아 형통의 삶을 누리고 이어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부터 구 절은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는 장면입니다. 그때 요셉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부터 구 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아무도 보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없는 그곳에서 유혹을 당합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곳이 아무도 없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를 이끌어 가시며 그 말씀에 순종하고 계신 형통함의 은혜를 누리고 있었던 요셉의 삶은 매 순간 그 앞에 하나님이 계심을 믿었습니다. 매 순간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심을 믿는 믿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고백했던 것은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아멘. 요셉의 삶 가운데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그는 죄를 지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믿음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는 유혹이 찾아왔을 때 유혹에 넘어지지 않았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래서 결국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쓰임받게 되는 형통한 길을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현실은 어려움에 빠진 것 같아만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 그에게 확신을 주시고 매 순간마다 하나님이 그를 포기하지 않고 인도하시는 것을 그도 확신하였기에 그는 언제나 형통의 길을 걸어가 결국에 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게 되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셔서 그에게 목표 삼으셨던 이스라엘을 구원해내는 하나님의 영광된 은혜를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도 예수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언제나 주님이 떠나지 않으십니다. 언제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안아서 끌고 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는 순종하며 나아갈 때 주님이 함께하여 이끌어 가시는 형통의 삶을 걸어가는 우리의 삶을 온전히 누리며 그리고 형통을 보여줄 수 있는 삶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명절을 지나면서 어, 명절을 앞에 두고 있으면서 우리가 날마다 내가 형통한 사람이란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십니다. 주님이 나와 언제나 언제나 나를 이끌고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에 있든지 누구와 대화를 하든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형통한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형통한 사람이야. 그러니 형통한 삶이 나를 통하여서 보여지게 될 거야. 그러니 이 보여지게 될 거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이 명절을 지내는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합니다. 예배하며 찬양하는 이 순간 가운데 주님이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이 함께한 자로 형통한 인생을 살았던 요셉과 같이 우리도 주님이 함께하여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며 걸어가는 형통함이 드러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명절을 지나면서 우리가 어디에 가서든지 형통한 자인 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형통함을 드러낼 수 있는 자리에 날마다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디에서든지 우리를 통하여 교회 다니고 싶다, 예수님 믿고 싶다라고 이야기하는 형통함의 복이 모든 이들에게 전파되는 그런 명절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